어때요?
예뻐요.
예뻐요? 뽀뽀.
Close my eyes and open my eyes. And whoa, whoa! 이게 뭐지?
이거 뭐지?
팔고십이 뭐야?
화물선. 화물, 응, 화물선 좋아해?
팔고십? 음. 나 근데 해당살이 더 좋아. 진짜 왜 이렇게 했어?
그렇게 했어? 왜 그렇게 걸어?
바다상이
어디 갈까?
나 올라가고 있어.
어디 올라가는 거야? 오르막길?
내가 그렇게
어?
싹이 났어, 여기는.
오,
노란색은 무슨 꽃?
무슨 꽃이야?
이거 무슨 꽃이야? 새다!
오!
새다, 새!
새가 왜 나무에 앉았, 앉았지?
우리 지으려고.
어, 둥지를 짓는데.
엄마, 이거는요, 이거?
그거는 느낌이 어때?
부족부족해.
어때, 저거는?
메이플이다. 공사장에 던져줄까? 알면서
어.
때린다. 가거리야?
어, 다거리야.
가거리가 왜 이렇게 많지?
<laughs>
도로가 왜 이렇게 많아?
도로가 많아?
저 오토바이 있다가 저기 오토바이 있어서 가면 안 돼. 그다 그다 그다. 어.
출발했어?
제발 그럼 우리 여기 들렸다 갈 거야. 때리 물렸어.
예쁜 거 같아?
나 바다 물려.
꽃 떨어지는 꽃잎 받아봐봐. 떨어져라 해봐.
떨어져라. 뭐야?
어, 그 뭐야? <laughs> 꽃잎이다, 꽃잎. 느낌이 어때? 부들부들해?
꽃!
<gasps> 무슨 꽃이야?
체리블러썸.
예뻐?
예쁘다.
<laughs> 왜 다시 날려줄 거야, 나무에다?
어때요?
예뻐요.
예뻐요? 뽀뽀.
만져볼래.
헉! 만질 수 있어? 뭐야? 어? 행성들이 뭐야? 비행기?
아파트가 왜 이렇게 높아?
어, 아파트는 원래 높아. 층이 많잖아. 눈부시지 않아?
I can stand up. One, cut. And um, my toy truck so way people with the car and um, it's a better. The sky, the tiny world, the good.